네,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 3부는 저희가 매번 3부를 할 때마다 설명을 드려요. 저희 3부는 직업이 갖고 있는 다양한 편견 혹은 이 직업은 이렇다더라 카더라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여쭤볼 거거든요.
음, 음, 음,
이 되게 묘했어요. 힐링 카운셀러, 심리 상담사라고 하면 무엇보다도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굉장히 약간 신성한 느낌이 나는 직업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에 급여에 대한 <laughs> 얘기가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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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들 심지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돈 벌려면 상담사 하지 마.
음,
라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근데 이 직업은 사실 돈보다는 공감, 치유, 힐링 이런 게 주된 직업 아닌가요?
음. 그쵸. 근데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기본 살기는 그쵸.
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급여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고 이제 자격증에 따라서 또 많이 금액이 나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는 하지 말아라라고 하는 게 회사에 들어가서 받는 첫 월급이랑 상담사로서 받는 첫 월급의 갭이 좀 많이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처음 회사에 들어가서 250을 받았다라고 치면은
250 못 받아요.
200이라고 친다면 <laughs> 이제 상담사는 그 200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을 받는데 이제 또 2급을 따면은 또 1급을 따는 분들도 많은데 그 시간이 좀 크다 보니까 그 시간 동안 써야 되는 돈들이 있잖아요.
다른.
그게 보장이 안 된다라고 생각은 해요, 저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급여, 이 돈이라는 언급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급여가 낮지만 그거를 버텨야 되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굉장히 높은 연봉의 직업의 가능성이 열려져 있는 직업이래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버티지 못해서 다 중도에 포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실제로 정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좀 공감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제 2급을 따기 위해서는 뭐 2년이 걸린다라고 치면은 이제 우리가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내가 시간을 쌓아놓으면은 그 위에 또 쌓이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2급을 따면은 그게 다 갱신이 돼요. 그러니까 또 1급을 따기 위해서 그 시간을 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과 돈을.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뭐 적어도 2급 따는데 2년, 뭐 1급 따는데 3년, 그렇게 하면 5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정말 기본소득으로 버텨야 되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엔 포기하시는 분들.
네, 뭐, 그러고 또 뭐 1급을 따서 또 금액이 높아질 수도 있어요. 뭐 상담 비용이 올라가는 거는 물론이고, 뭐 1급을 따서 슈퍼바이저 선생님의 자격이 주어진다면 또 그거에 대한 또 비용이 들어오니까, 네, 또 달라진다라.
음, 음. 근데 어쨌든 적어도 꽤 많은 시간을, 한 5년?
네.
최소 5년은
네, 네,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해요. 네.
5년은 버티셔야겠네요.
네.
그게 지금 석사, 박사를 제외한 5년이 되겠죠?
그쵸. 네.
저는 이런 직종이 아니라 저는 정말 문과 계열 중에 마케팅이라는 문과 계열을 나와서 학력과 상관없이 내가 몇 년간 공부한 그 공부 비용에 상관없이 빨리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정말 닥치는 대로 이력서를 정말 한 3, 400개를 써서 냈었고 광탈의 그런 맛을 매 순간 느끼면서 취업을 했던 경험이 생각이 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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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상담사분들이 실제로 취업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음,
여러 가지 대학교 내도 있고 회사 기업 내도 있고 그다음에 일반 이런 상담센터도 있고 공공기업도 많고 실제로는 취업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은데 모든 많은 댓글이 대부분 얘기가 취업이 어렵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특정하게 뭔가 본인이 어디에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자리가 나야 되는 거니까 좀 힘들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 이제 취업 공고 같은 거를 보면은 요즘 심리 상담 어플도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그러고 또 뭐 연애 상담을 대표로 하는 그런 회사도 되게 많아요.
음,
근데 그런 곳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저도 사실 좀 궁금하기는 해요.
음.
근데 좀 우리가 알고 있는 상담 심리와는 좀 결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안 들어가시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정말 시야를 좀 넓게 보면은 뭐 프리랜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뭐 상담 어플을 하는 분들 그쪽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심리 상담 이 좀 틀이 있지 않나.
이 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자신의 직업에 편견을 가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실 그렇게 내가 생계가 힘들다, 월급이 어렵다 하면 사실 본인이 조금 힘듦을 감수 혹은 내가 쌓아온 내 그 name value를 조금 내가 대학이나 석사 이런 걸 좀 낮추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길을 찾아간다, 개척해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걸 다 나는 상담사야, 나는 석사야, 약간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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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런 얘기는 진짜 너무 조심스러운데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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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 좀 조심스러운 이유가 뭐냐면, 저는 학부를 졸업하고 바로 대학원을 들어왔지만 사실 상담심리 대학원에 계신 분들은 저보다 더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한정적인 것들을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것들.
그렇더라고요.
사실은 어플, 상담심리 어플, 그거 저도 아직은 생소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 더 생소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그렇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사실 1부나 2부의 인터뷰에 직접 여쭤보고 싶지 않았던 건, 아무래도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워낙 직업 자체가 사람의 상담, 이제 누군가의 마음을 힐링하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처음에 1부에 이제 급여 관련 혹은 실제로 사용하신 투자액에 대해서 질문을 안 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3부로 여쭤보는 건데, 이걸 준비하는데 어느 정도 금액적으로 투자를 하셨나요?
대학교를 빼고 나면은 저는 5학기를 다녔어요. 5학기를 다녔으니까 뭐 한 학기당 400만 원씩 들었다라고 치면은 이제 2천 기본으로 깔고 슈퍼비전을 받거나 아니면 제 상담을 받거나 개인 분석을 받거나 아니면 워크샵을 듣거나 그러면은 대략 3천, 4천 그럴 것 같아요. 2년 동안 쓰여지는 비용이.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자격증까지 해서 처음 받았던 급여가 대략 200 아래, 한 느낌적으로 한 160에서 180 정도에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담사님처럼 카운셀러로 활동하시는 분들의 얘기지만 저희 내담자로서는요, 시간당 말이 1시간이지 사실 상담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뭐, 네, 네,
1시간이 아니라요, 50분이에요.
50분. 네.
그리고 그게 뭔가 얘기가 딱 이루어질 때라고 하더라도 시간적으로 딱 50분 끝났으면 칼같이 자르세요.
음, 음,
다음번에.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50분에 45,000원 혹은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10만 원대 이상으로 상담을 받으시거든요.
음, 음,
그렇게 봤을 때 그게 절대적으로 적은 금액이라고 소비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그게 적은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쵸.
이런 부분의 괴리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들리는 얘기는 우리는 돈을 못 벌어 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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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우리는 돈을 못 벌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1회에 뭐 4만 원이다 라고 치면은 그 내담자분이 10번만 하면은 40만 원이잖아요.
40만 원. 네.
근데 그게 이제 한 번에 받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한 회기마다 끊어서 들어오는 거고 뭐 갑자기 뭐 저 상담 쉴래요 하면 끊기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좀 돈 벌이가 좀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
회기마다.
그리고 이제 내담자분들이 상담 왜 50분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laughs> 왜 50분이냐면 이제 한 타임씩 잡잖아요.
정말로. 진짜 궁금해요. 왜 50분인가요? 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6시부터 7시 상담을 하면 7시부터 또 8시까지 상담사는 또 연달아서 상담을 하게 되는데 상담사가 그 연달아서 할 수가 없어요. 화장실도 가야 되고요.
아, 어,
<laughs> 뭐 좀 숨도 돌려야 되고 앞에 상담했던 내담자의 내용을 좀 정리도 해놓고 그 다음 상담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면 이제 상담 내용이 뒤죽박죽 되고 이 뒷타임 내담자한테도 너무 신뢰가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거를 50분으로 제한을 해두기는 해요.
음, 음,
그러고 뭐, 아, 그래도 뒤에 상담 없으면 좀 유도리 있게 좀 해줄 수도 있잖아요.
음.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 내담자가 서운함을 느낄 때가 생긴다라고 해요.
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왜 저번에는 60분 해줬는데 왜 오늘은 50분만 해줘요?
어, 50분 해주냐?
네.
아, 형평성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딱 50분, 네, 그러니까 네, 10분은 상담사의 준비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이제 마지막 질문을 두 가지를 드려볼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어느 업계나 비슷하지만 업계에서 오래 일을 하다 보면 저 사람이 어느 정도 실력이 있다 아니다 정도는 내가 그 사람까지는 아니지만 구분이 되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저 사람은 그 정도가 아닌데 굉장히 고액의 상담료를 받고 오히려 상담한테 다른 내담자한테 악영향을 끼치는 분을 봤을 때 같은 직업군 안에 있으니 그런 얘기를 들으실 때 속상하시지 않는지.
음, 음, 음. 되게 화가 나요. 그러니까 원래 화가 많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좋게 좋게 살자라는 마인드인데 최근에 이제 그 전화 상담, 남자 상담원 이슈가 왔을 때도 이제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laughs> 제발 그러지 말자, 왜 이래? 라고 올렸을 정도로 되게 많이 속상해해요. 그러니까 사람을 다루는 일이고 사람한테 적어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저는 상담사가 칼이 없다 뿐이지 똑같이 칼 드는 사람이라고 의사랑 쌤쌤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의사는 뭐 보이는데 상처를 낼 수 있어도 상담사는 보이지 않는 곳에 상처를 내니까 되게 화도 많이 나고 도대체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결국 돌아오는 건 난 저러지 말아야지. 네.
저희들의 입장에서 사실 다 비슷해 보여요.
음,
그냥 아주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아, 잘하는 상담사는 나랑 짝짝꿍이 잘 되는 상담사, 내 얘기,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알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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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라포 형성 잘 되고, 그냥 내 말이 다 맞다고 해주고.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어떤 상담사 분과 상담을 해야 잘했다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정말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음, 음. 짝짝꿍이 되는 상담사도 되게 좋아요. 근데 라포 형성이라는 게 한두 번 만났다고 해서 그 50분 만에 막 생기는 그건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접수 면접 때 아니다 싶으면은 그분이랑은 그냥 거리를 두고 다른 상담사를 찾으셔도 저는 괜찮다라는 입장이고요.
음,
그러고 더 좋은 상담사 라고 했을 때 나한테 잘 맞는 상담사가 누구일까를 알기 위해서는 사실 본인이 사람들한테 어떤 얘기를 듣고 싶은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정말 상담사분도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뭔가 유쾌하게 상담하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직설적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무조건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도 계신데, 아, 나한테 필요한 분이 누굴까? 내가 듣고 싶은 말이 뭘까?
음.
그거를 알면은 이제 사람이 첫인상이라는 걸 보잖아요. 어쨌든 그거를 통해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저희가 이제 1부에서 2부, 3부 이렇게까지 이제 심리 상담사 분의 이제 힐링 카운셀러를 하시는 분들 혹은 그분들에게 조금 팁이 될 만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직업도 결과적으로는 외부의 평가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직업 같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아까 2부에서 저희가 이제 코로나 우울한 얘기를 했을 때 꼭 들려드리고 싶었던 건 저도 우울증을 앓았던 사람으로서 남들의 평가에 별로 시선을 구애받지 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 직업도 굉장히 외부의 평가가 굉장히 날카로운 직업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아름다운 혹은 뭔가 굉장히 멋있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평가가 센 직업이기도 하고 다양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이 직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거에서 벗어나서 멋진 상담사로서 그리고 또 상담사님도 앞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꿈에 도달하실 수 있도록 그런 거 좌지우지하지 마시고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힘드셨을 텐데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왕.